안녕하세요. 질 발렌타인입니다. 오늘은 네이버에서 상위 노출에 대한 조금 더 심화적인 내용, 질의 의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의 의도는 다이아플러스의 내용 중 메인 부분에 속하며, 다이아플러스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사용자의 검색 의도에 딱 맞는 글을 골라주는 정밀하면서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더 정교해지는 알고리즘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 한 번 더 보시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Intent, 즉 검색자들이 키워드를 찾는 그 의도에 대해 우리는 해소시켜줘야 되는 능력과 자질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갖춰야 됩니다. 내용이 복잡하고 또 어렵고 case by case가 너무 많다 보니까 오늘은 큰 뼈대부터 잡아가도록 할게요. 네이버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질의도를 구분한 내용입니다. Buy, Visit in Person, Issue, Website, Know, Answer. 이 부분에 대해서 수많은 문서들을 정리하고 분류하고 그 안에서 글들의 패턴, 분석, 반응 분석, 구조평가를 정교하게 정렬하여 좋은 글을 판독하고 검수하게 됩니다. 그러니 키워드가 아무리 좋고 내가 제목을 잘 쓴다 한들 질의도를 잘못 이해하면, 내용이 산으로 간다면, 또는 그 해소가 부족하다면 다른 사람보다 상위 노출에 불리하게 되겠죠? 오늘은 큰 뼈대를 잡겠다고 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배울게요. Buy는 구매 쇼핑에 대한 글입니다. 이 제품이 살만한지, 어떤 걸 사야 되는지, 또는 비교라든지 솔직한 후기, 장점, 단점, 가격 정보, 제품 실사용 이미지가 질의도가 높은 키워드입니다. 검색을 해보면 우리가 LG 청소기 코드제로 A9을 검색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인기글이나 이제 스마트 블로그 또는 연관 검색어를 보면은 이 질의도가 잘 담겨져 있다는 그런 인터페이스로 구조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쓰는 키워드가 buy에 속하는지 또는 다른 분류에 속하는지 크리에이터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Visit in Person인데 이곳이 진짜 괜찮은지 위치나 가격, 분위기와 함께 내부 외부, 예약, 주차, 후기, 감상, 메뉴 등 이런 구성 요소가 포함이 되어 있어야겠죠. 예를 들면 인스파이어 리조트를 검색을 하면은 그에 대한 질의도가 잘 담겨져 있는 키워드들로 또는 내용들로 인터페이스가 구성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슈입니다. 이슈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눈에 알고 싶다는 그런 질의도인데 뉴스나 사건에 대한 요약, 핵심, 나의 해석과 의견, 인용 출처, 날짜, 발행처, 나의 관점이 들어가야 되겠죠. 네 번째는 웹사이트입니다. 해당 사이트에 이동하고 싶다라는 의도인데 링크 안내와 함께 사용법, 절차, 순서, 방법, 단계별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야 되죠. 예를 들면 로또라는 게 웹사이트 키워드에 해당이 되고 또 이제 명품, 이런 디올 같은 명품 같은 키워드들은 디올에 대한 내용을 어떤 정보를 얻기보다는 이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기 위한 그런 목적이 더 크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웹사이트는 보통 이런 어플리케이션이나 또는 쿠폰 이런 걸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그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다섯 번째는 know입니다. 전체적인 정보, 방법, 리뷰에 대한 질의의도이며 how to, 어떻게 하는 것을 알려줘야 되고 그 정보에 대한 팩트 또는 사용자에 대한 경험, 노하우, 팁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질의의도죠. 대표적으로 뭐뭐 하는 방법, 뭐뭐 하는 법 이런 키워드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answer입니다. 정확한 수치, 계산, 조건 등 이런 정답이 필요한 키워드죠. 여기서도 팩트가 들어가야 되며 표, 공식적인 자료, 실제 계산 사례, 요약, 출처, 세법, 정책 자료, 법적 근거, 정확한 근거에 의거하여 질의도를 해소를 시켜줘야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네이버가 정식적으로 언급한 질의도 유형 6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키워드에 대한 여러 의도가 섞여 있다면 그 질의에 대한 우선순위를 네이버에서 검색이 되는 내용을 크리에이터가 판단하고 정하고 그에 맞게 해소를 시켜줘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 키워드를 조합할 때 각 질의도의 성질에 맞는지, 연관도가 높은지, 맥락에 벗어나지 않는지까지 계산을 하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제목까지 짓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렵고 또 초보자분들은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키워드를 여러 개 쓰기보다 줄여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줄여서 쓰시고 집중적으로 쓰는 것이 매우 좋은 훈련 방법이 됩니다. 욕심을 내서 여러 키워드를 넣으면 이도저도 안 되니까 그런 상황을 초래하지 않게 잘 관리하시면 좋고요. 즉 모든 글은 이 6개의 의도 안에 있으며 그 의도가 서로 중첩되거나 중복되거나 제대로 해소시키지 못하거나 갈등이 일어나면 원고에 대한 가감점이 일어나고 그 온전한 불이익은 크리에이터가 안게 됩니다. 이러한 개념과 공부가 없이 계속해서 글을 써오셨다면 이 점에 대해서 내가 꼭 의식을 해야 되고 크리에이터로서 사명감을 갖고 검색자의 질의에 대한 해소를 시켜주다라는 그런 좀 책임감을 갖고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신다면 앞으로 상위 노출에 있어서 한 단계 도약하는 과정이 되니까 잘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이며 궁금하신 점은 제가 따로 운영 중인 카톡방이 있으니까 오셔서 편하게 소통하시면서 정보 교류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